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제가 2달 전에 올린 영상 있죠? 무과금으로 4달 만에 5조 만드는 꿀팁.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받기 시작했고요. 이때 구독자가 200명이었네요. 어찌 보면 저 노하우 덕분에 4,300명이라는 감사한 분들에게 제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2달이 지난 시점 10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순BP로 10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한 11조 정도 모았다는 거죠. 뭐 딱히 무리한 강화를 하지도 않았고 현질을 하지도 않았고요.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노가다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10조를 모을 수 있었을까요? 그 여태까지의 모든 해답과 노하우를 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6달 만에 10조를 모은 꿀팁, 그리고 그 10조를 모은 이후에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계획인지 상세하게 한번 담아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형님들, 저 5,000명 한번 찍어볼 수 있게 저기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부탁드립니다. 저는 올해 1월 말쯤부터 0BP, 그러니까 완전 제로로 피파를 하기 시작했고, 제가 7월 15일쯤인가 순 BP 10조를 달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딱 6개월 말인 거죠. 제 구단가치 성장의 포인트는 안정감과 재미입니다. 여기서 안정감은 그 리스크 있는 플레이, 뭐 현질이나 인생 강화 같은 걸 아예 하지 않는 것이고, 재미의 포인트를 두었다는 거는 그 ICON 카드들을 1카 기준으로 팀을 구성을 해요. 그 다음에 그 선수들을 성장시키는 데 중점을 두어봤습니다. 그래서 약 2달 동안 달린 수많은 댓글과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님들의 숫자로 제 노하우가 꽤나 괜찮다는 근거가 충분해졌습니다. ICON 팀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가치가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라도 거기서 거기고 내려도 거기서 거기에요. 그리고 제 원래 구독자분들 이거 아시는 내용이라도 넘기지 마시고 꼭 보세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최근에 못 참고 강화 막 10조 20조 인강 때리고 와서 내 채팅창 와가지고 막 그러더라니까. 이거 어떡하냐고? 뭘 어떻게 해, 다시 모아야지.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도 다시 이거 리마인드를 하면서 계속 머리에 새겨넣자 이거야. 자, 그리고 ICON 카드가 보존되는 이유는 제가 충분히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피파의 FC 온라인의 엔드 컨텐츠가 바로 ICON 모먼트입니다. 이 엔드 컨텐츠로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ICON 카드가 필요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공급이 제한적이잖아요. 근데 공급이 제한적이란 말이 대체 뭐냐? 지금 ICON 선수팩을 원한다고 원하는 만큼 얻을 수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선수 사는 거 말고 ICON 팩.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을 안 찍어낸다는 말이죠. 근데 은행에서 그 돈을 안 찍어내면 어떻게 돼? 화폐 가치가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ICON 카드의 수요는 점점 늘고 있습니다. 지금 랭커 픽들 시즌 카드 전체 사용률만 봐도 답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2달 전에 영상을 딱 갓 올렸을 때부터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신 분들은 이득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시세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비교적 적다입니다. 자, 이 FC 온라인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 50%는 인게임, 50%는 시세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만큼만 스트레스가 사라져도 게임이 더 즐거워질 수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이런 마음가짐을 기반으로 구단 가치를 불리시면 되고, 그 구단 가치 불리기에 제일 큰 포인트가 또 뭐예요? 바로 묵직이죠. 묵직이. 팀의 묵직한 놈이 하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묵직이를 기반으로 나머지는 성능도 좋고 값싼 아주 가성비들로 꾸려주면서 묵직한 놈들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시세대로 보면 에시앙 정도 사고, 그 다음에 펠레, 그 다음에 지단, 그 다음에 앙리, 다음 베컴, 그 다음은 뭐 기호에 따라서 굴리트나 셰우첸코, 그 다음에 호돈신. 그러니까 이런 묵직이들을 토대로 팀을 꾸려서 다음 강화데이까지 돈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FC 온라인이 돈을 모으기만 하면 구단 가치가 잘 올라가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질 안에도 충분히 즐길 수 있게 충분히 퍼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통 망하는 케이스가 뭐냐, 뭐 공경하다가 두드려 맞고 선수한테 열받아서 선수 강화 때림. 그러니까 친구하고 하다가 두드려 맞고 손 문제인데 선수 때문에 진 것 같아서 강화 때림. 그러니까 BJ들이 인강하는 거 보고 나도 되겠지 하고 강화 버튼 누름. 그러니까 BJ들은 하루 종일 몇십 개의 스케줄을 받잖아. 그러니까 그 중에서 잘 된 거야. 그 중에서 잘 된 걸 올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랑은 표본 자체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는 방송들 보면은 그분들도 뭐 20개, 30개에서 겨우 하나 띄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 강화해서 하나 띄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확률 자체가 상대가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리스크가 크고 감정적인 플레이를 하면 구단 가치가 늘 수가 있겠어요? 맨날 강화하고 맨날 팀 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BP를 어떻게 모으겠냐고. 그죠? 그러니까 이쯤에서 또 재밌는 얘기를 하자면, 그러니까 보통 1조, 2조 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물어봐. 왕덕님 성능팀 짜주실 수 있나요? 야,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근데 이게 나한테 어떻게 들리냐면, 그러니까 통장에 5,000원 있어. 그러니까 내 수중에 5,000원이 있는데 짬뽕이랑 짜장면이랑 탕수육까지 먹고 싶은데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어봐. 너네가 들어도 어이가 없지. 그러니까 그 돈으로는 뭘 해도 성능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또 두드려 맞고 오는 거야. 그리고 또 강화하다 터지고 그러다 접는 거라니까. 그래서 원하는 걸 얻으려면 인내라는 게 필요해. 당장 갑자기 이렇게 잘 되는 건 없어. 그러니까 당장 한 달 정도라도 게임을 뭐 못하더라도 더 큰 스텝을 위해서 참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최소 10조 정도는 모으고 이제 여기서 뭐 성능일지 감성일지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다는 거지. 아, 근데 6개월 너무 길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현질이나 강화하러 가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갈 길 가시고 어차피 즐기는 방식이 다른 거니까. 자, 자기가 살 수 있는 최대한의 묵직이를 하나 사보는 거야. 그럼 그 묵직이를 토대로 팀을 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강화데이가 보통 한 달 주기로 합니다. 한 달 동안 BP랑 재료가 진짜 꽤나 많이 쌓인단 말이에요. 그럼 그 한 달 동안 모아서 강화데이에 강화를 해도 되고, 아니면 리스크 없는 애들은 그냥 천천히 1카에서 3카, 4카까지도 올려보는 거예요. 리스크 없는 애들만. 그래서 강화데이에 어느 정도 구단 가치가 됐어. 그럼 그 구단 가치 플러스 모아놓은 BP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총 금액에 가장 가까운 묵직이를 싹 팔고 다시 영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달 주기 그 강화데이를 목표로 spec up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즐기다 보면 안정적으로 돈을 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날리는 돈이 없잖아. 자, 기본 금액 1,000억부터 시작해서 어떤 스텝으로 팀을 어떻게 키워나가야 되는지 스쿼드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스쿼드, 이 멤버들을 잘 기억을 해두세요. 제 애착 인형들인데요. 뭐 성능이나 가격적인 측면에서 굉장하게 효율을 뽑아내는 친구들이고요. 그러니까 이 스쿼드를 기반으로 묵직이를 넣고 빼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0억부터 가볼게요. 자, 일단 애시앙을 하나 삽니다. 그래서 그 애시앙을 필두로 제 애착 인형들이 이렇게 구성이 됐죠.
자, 이렇게 맞추는 데는 얼마 안 걸리실 거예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벤트에 얻는 강화 재료들로 이렇게 3카를 다 만들어 주세요. 그럼 구단 가치가 얼추 4천억이 됐죠. 그래서 요 스쿼드를 기반으로 오른쪽에 펠레를 하나 더 추가해 줍니다. 그러니까 강화데이 때 요 정도가 완성이 됐으면 싹 팔아요. 싹 팔고 지단을 하나 장만해 줍니다. 그래서 지단을 필두로 제 애착 인형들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 1카니까 이것도 어떻게 똑같이 3카를 다 올려요. 그러다가 또 이제 강화데이 때 앙리의 살 돈이 가까워진다? 그럼 또 싹 팔고 앙리를 가는 겁니다. 그렇게 또 한 달 동안 모으시면은 이렇게 다 3카가 돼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한 달도 안 걸려. 근데 하도 여러분들이 도박 좋아하고 그러니까 내가 한 달이라는 유예기간을 계속 두는 거지. 자, 그래서 요 정도 됐으면 또 다 팔고 베컴 하나를 삽니다. 자, 그리고 또 애착 인형들로 이렇게 팀을 꾸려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또 3카, 또 운 좋으면 4카까지도 도전을 해보시고, 왜냐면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4카까지는 도전해보셔도 돼요. 그리고 또 강화데이가 왔을 때 본인이 팔고 다음 묵직이로, 상위 묵직이로 갈 그런 spec up 구다리가 생긴다면 과감하게 다 팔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지금 2조까지 왔을 때 이렇게 하나씩 샀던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을 또 하나씩 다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3카, 4카 도전까지도 계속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구단 가치가 거의 4조에 육박하게 됩니다. 근데 4조에 육박하면 우리가 이제 뭘 살 수 있어요? 바로 굴리트를 살 수가 있어요. 아니면 취향에 맞게 셰우첸코도 괜찮고요. 전 굴리트를 더 좋아하니까 굴리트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자, 그럼 굴리트를 필두로 또 이런 팀들을 구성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돈이 더 잘 모여요. 왜냐면은 본인이 여태까지 모아온 노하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빨리 구단 가치를 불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이제 굴리트 3카를 필두로 다 이렇게 맞춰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맞추다 보면은 또 금방 뭘 살 수 있어요? 바로 ICON 1대장 호돈신을 살 수가 있어요. 자, 호돈신을 박아놓고 또 애착 인형들을 맞춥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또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시즌카드 팀과라고는 다르게 어쨌든 썼던 선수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누적해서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선수들의 특징, 그리고 나한테 더 잘 맞는 선수, 잘 맞지 않는 선수가 금방 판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을 기준으로 주관이 생기면 다른 선수도 내 취향대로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보시면 다 아는 얼굴들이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돈을 모아서 그러니까 강화까지 해서 이제 요 정도로 구단 가치가 9조 정도 된다. 그러면 또 싹 팔고 이렇게 두 얼굴, 호나우두와 굴리트를 딱 배치를 해줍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기가 써왔던 ICON 선수들의 그런 데이터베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써왔던 그 선수들을 기반으로 이렇게 은카까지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되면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뻥튀기 제외하고 구단 가치가 한 20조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정도 됐으면은 이제 뭘로 가시면 된다? 모먼트를 알아보시면 돼요. 막 짜단한 모먼트들 알아보지 마시고 10조 넘는 걸로, 그러니까 가치 보존이 잘 될 만한 녀석들을 이렇게 본인이 분석을 하셔가지고 모먼트 이제 하나 또 딱 받고 또 시작하시는 거예요. 저도 한 20조 모으고 모먼트로 넘어갈까 했는데 저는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이거 영상각 좀 뽑으려고 모먼트 피를로를 제가 11일 전에 걸어놨는데 아직도 안 사줬습니다. 아유, 지겹다 지겨워.
자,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아니니 아니니 해도 제 채널에는 ICON 관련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그 ICON 선수들로 구단 가치를 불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만에 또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저번 주는 너무 바빴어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많이 못 만들었는데 여러분 기다리시는 개인기 컨텐츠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ICON 선수들 하나씩 하나씩 지금 메타에서 다시 써보는 그런 컨텐츠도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로만 설명드렸던 그런 선수들의 움직임을 실제로 영상이나 플레이를 보면서 다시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버닝 때 제가 처음으로 스케줄을 좀 많이 받아서 라이브를 해봤는데 아주 재밌는 상황이 많이 나왔어요. 요것도 제가 저녁에 편집해서 올릴 생각이니까요. 요것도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언제나처럼 디테일한 질문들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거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